안녕하세요. 언어탐정입니다. 삼삼삼 생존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은 산소 없이는 삼 분, 물 없이는 삼 일, 음식 없이는 삼 주 동안 생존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 법칙입니다. 이는 인간에게 산소, 물, 음식이 중요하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인간에게 뿐만 아니라 생명체에게 있어서도 이 세 가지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런데 동물 중에 물을 안 마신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동물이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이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물의 생물학적 학명은 파스콜라르크토스 키네레우스입니다. 파스콜라르크토스는 그리스어로 주머니 달린이란 뜻을 가진 파스콜로스와 곰이라는 뜻을 가진 악토스가 합쳐진 말입니다. 키네레우스는 잿빛 색깔을 의미하는 그리스어입니다. 이 학명을 해석해보면 회색 주머니를 가진 곰을 뜻합니다. 그러나 이 동물은 곰과는 관계가 없고 이 동물과 가까운 친척은 캥거루나 웜뱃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동물의 이름은 바로 코알라입니다. 코알라의 이름은 지금은 죽은 언어가 된 오스트레일리아의 토착어인 다루거에서 물을 마시지 않는다 라는 의미를 가진 굴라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그러나 코알라가 물을 마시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육 개월간 호주에서 일어난 산불로 인해 야생동물의 피해 또한 막심했습니다. 이때 코알라도 많은 피해를 입은 동물이었습니다. 당시 신문기사에서 화상을 입은 코알라에게 물을 주니 심각한 탈수 증세 상태로 물을 받아먹는 안타까운 모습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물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이는 코알라의 주식인 유칼립투스 잎에 많은 양의 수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은 물을 마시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물을 마시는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어서 이러한 이름이 붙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코알라의 주식인 이 유칼립투스 잎은 에너지가 워낙 낮아서 코알라는 에너지 보존을 위해 하루에 이십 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또한 유칼립투스 잎은 다른 초식동물에게 그다지 매력적인 음식은 아닌데요. 잎이 매우 질긴 데다가 고약한 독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알라는 이 유칼립투스를 소화시킬 수 있는 성체를 키우기 위해 새끼에게 특별한 이유식을 먹입니다. 그 이유식은 바로 어미의 똥입니다. 새끼가 젖을 뗄 무렵 어미 코알라는 자신이 먹은 유칼립투스가 반쯤 소화된 묽은 배설물을 배설합니다. 유칼립투스 잎의 독성을 제거하고 섬유질을 소화시킬 수 있는 장내 미생물이 풍부한 이 묽은 배설물을 펩이라고 합니다. 새끼는 어미의 항문에 입을 대고 이 펩을 빨아먹습니다.
어미로부터 유칼립투스 잎의 독성과 섬유질을 소화시킬 수 있는 장내 미생물을 얻기 위한 코알라의 독특한 생존 방식인 것입니다. 오늘은 코알라라는 동물의 어원과 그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물을 먹지 않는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동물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생긴 호기심으로 이 주제를 선정하고 조사해보았는데요. 코알라가 캥거루처럼 주머니를 가진 동물이라는 것도 새롭고 유칼립투스 잎이라는 독특한 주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진화한 그들의 생존 방식이 신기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